평범해 보이는 가정집, 배고픈 사라는 어머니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머니가 돌아오시면 맛있는 저녁을 먹을 수 있기 때문이죠. 밖에 나갈 수도 없고 할 일도 없었던 사라는 어머니가 돌아올 때까지 얌전히 앉아서 티비를 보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한참 지나 어머니가 집에 돌아오자 사라에게 먹고 싶은 것이 있는지 물어보는데요. 사라는 오므라이스가 먹고 싶다고 대답하죠. 저녁 식사로 함께 오므라이스를 먹으며 어머니는 사라를 위한 분홍색 그림 그리기 세트를 선물합니다. 하지만 사라는 어쩐지 선물을 받고도 시큰둥한 표정을 짓는데요. 다음 날, 사라는 또다시 혼자 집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거실 한쪽에 놓인 곰인형은 부모님이 여동생에게 사준 장난감이었고 여동생은 집에서 노는 것을 좋아했기 때문에 커튼조차 치지 못했었죠. 어제 저녁을 적게 먹었던 탓인지 사라는 아침부터 배가 고팠지만 꾹 참으며 어머니가 돌아오기를 기다립니다. 드디어 어머니가 돌아와 저녁 준비를 시작하지만 오늘도 밥의 양은 터무니없이 적었습니다. 밥을 더 먹어도 되냐는 사라의 말에 어머니는 사라가 작고 귀여운 모습으로 있어줬으면 좋겠다고 말합니다. 배는 고팠지만 할 수 없이 잠자리에 들고 오늘도 저녁에 돌아오실 어머니를 기다리던 그때 평소에 늘 잠겨있던 방문이 살짝 열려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호기심을 참지 못한 사라는 열린 문을 통해 안으로 들어가는데 그리고 방 안에서 오래된 가족 사진을 발견합니다. 사실 사라의 집은 어머니, 아버지, 여동생, 그리고 자신까지 모두 네 명이었는데요. 여자아이를 원했던 어머니는 여동생을 더 귀여워하며 늘 우선시했습니다. 장난감도 가족여행도 심지어 매일의 저녁 메뉴까지 여동생의 취향에 맞춰졌고 남자아이였던 자신은 항상 뒷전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 아버지, 여동생 셋이서 외출했던 날 차 사고로 인해 여동생과 아버지가 목숨을 잃게 된 것입니다. 가족이 죽었는데도 어머니가 남겨진 자신에게 잘해줄 것 같다고 오히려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돌아온 어머니는 어딘가 이상했습니다. 자신의 여동생의 이름인 사라라고 부르는 어머니. 사라는 외동이고 사고로 죽은 것은 아버지뿐이라며 자신을 사라처럼 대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동생이 입던 옷을 입히고 머리를 길게 기르도록 강요하며 여동생처럼 집에서만 지내게 했습니다. 밥을 적게 준 것도 여자아이처럼 작고 귀여워 보이길 바라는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버림받을 것이 두려웠던 사라는 결국 하지만 그날의 저녁 식사에 다른 메뉴를 선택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저녁으로 스튜를 먹은 뒤 이상하게 졸음이 쏟아졌습니다. 다음 날도 맛있는 스튜를 해주시는 어머니를 보며 전과는 달리 다정해진 태도가 의심스러우면서도 너무나 행복했죠. 어머니는 항상 집에 혼자 있는 사라를 생각해 더 잘해주고 싶었다고 말합니다. 식사 후 또다시 졸음이 쏟아졌고 기분 좋게 잠자리에 들었죠. 다음 날 어머니가 너무 바빠서 정신이 없었다며 도시락을 준비했는데요. 과자도 잔뜩 사왔습니다. 평소 집에 돈이 없다고 간단한 밥조차 제대로 못 먹었었는데 어떻게 된 일일까요? 어제는 이상하게도 졸음이 몰려오지 않았습니다. 도시락을 먹었기 때문일까요? 사라는 일어나 집을 둘러보기 시작하는데요. 그러다 정체를 알 수 없는 약과 돈다발이 들어있는 수상한 봉투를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의 물건을 함부로 건드릴 수 없다는 생각에 다시 제자리에 두고 서둘러 방을 나옵니다. 한창 이것저것 살펴보다 보니 배가 고파왔고 어제 어머니가 사뒀던 과자를 다 먹어치우고 말았는데요. 문제는 배가 불러 저녁을 먹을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혼날 게 걱정된 사라는 몰래 과자 봉투에 남은 밥을 숨겨두고 대충 둘러대며 잠자리에 듭니다. 저녁을 먹지 않는 것을 들킬까봐 불안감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던 그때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리고 엄마가 아닌 누군가가 사라의 몸을 더듬기 시작했고 저항하자 사라를 해치려 하고 있었습니다. 공포에 질린 사라는 소리를 지르며 어머니를 부르고 도움을 청했지만 어머니는 가만히 지켜보기만 할 뿐이었는데요. 사실 어머니가 돈을 받고 사라를 낯선 이에게 팔아넘긴 것이었죠. 스튜에 수면제를 넣어 사라를 강제로 재우려 했지만 과자를 먹고 배가 불렀던 사라가 저녁밥을 먹지 않아 잠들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사라는 매일 일 때문에 바쁘신 아버지 때문에 어머니와 둘이서만 햄버거를 먹게 되었습니다. 배부르게 저녁을 먹고 잠들었는데 시끄러운 소리에 눈을 뜨니 어머니가 불 꺼진 거실에서 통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무렇지 않은 척하는 것 같았지만 어머니는 왠지 무서운 표정을 하고 있었는데요. 다음 날 저녁, 어머니가 큰 가방을 들고 어딘가에 다녀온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사라는 홀로 햄버거를 먹고 잠에 들었는데요.
문득 예전에는 늘 잘 놀아주던 아버지가 요즘엔 집에도 잘 들어오지 않고 함께 보내는 시간도 줄어들었다는 생각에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그날 아침, 부엌에서 랩으로 단단히 감싸진 대량의 고기 덩어리들을 발견했습니다. 어제 어머니가 큰 가방을 들고 밖에서 사온 것이 이 고기였을까요? 그러나 문제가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바로 사라가 책상 서랍에서 아버지와 다른 여자의 사진을 발견하고 만 것입니다. 어머니는 사라에게 침착하게 사실을 알려주죠. 아버지가 다른 여자와 바람이 나서 집에 안 들어오는 것이었고 어떻게든 아버지를 가족의 품으로 데려오려 했지만 힘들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사라를 위해 도저히 말할 수 없었다는 어머니. 둘은 부둥켜 안고 서로를 위로해줍니다. 그리고 저녁 식사로 사라가 좋아하는 햄버거를 만들어주는데요. 오늘따라 햄버거의 맛이 다른 것은 기분 탓일까요? 고로케를 먹는 날이면 사라는 늘 일찍 씻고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그러면 거실에서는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는데요. 애원하는 듯한 목소리, 무언가 부서지는 소리 등 잠을 이루기 힘들었죠. 집 냉장고 안에는 늘 술이 가득했고 음식물 쓰레기는 방치된 채 악취를 풍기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항상 저녁에만 집에 들어왔고 아버지의 얼굴은 마지막으로 본 게 언제였는지 기억조차 희미했죠. 어머니는 집에 돌아오시면 항상 저녁으로 고로케를 해주셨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고로케를 먹은 뒤로 배가 아파서 도저히 잠을 잘 수가 없었는데요. 결국 사라는 화장실에서 모든 음식을 게워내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술만 먹으면 어머니를 괴롭혔고 집은 엉망진창이었습니다. 어린 사라는 방치될 수밖에 없었죠. 그날따라 방 안에서 심한 악취가 느껴졌고 곧 사라가 발견한 것은 그런데 분명 죽은 줄 알았던 어머니가 돌아와 고로케를 만들어주셨습니다. 사라는 행복하게 고로케를 먹기 시작하는데요. 이 모든 것은 어머니의 죽음으로 인해 미쳐버린 사라의 망상이었던 것입니다. 만두가 저녁 메뉴로 나온 날 아버지는 어김없이 사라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가 어땠는지에 대해서 짧게 이야기하죠. 일이 바쁜 아버지는 집에 잘 들어오지 못했고 그래서 항상 어머니에게 사라를 맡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다음 날 어머니가 바빴던 나머지 냉동식품을 저녁으로 먹게 된 날이었습니다. 그날도 사라는 아버지와 전화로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번 주 일요일에 놀이공원에 놀러가자는 약속을 했습니다. 그날 새벽 잠결에 통화 소리를 듣게 됩니다. 결혼 기념일에 놀이공원 대신 식사라도 하러 가자는 어머니를 아버지는 가볍게 무시하며 냉동식품을 사라에게 먹였다고 오히려 나무라기 시작합니다. 사실 사라에게는 두 명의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자신을 낳아준 친엄마는 병으로 오래전에 세상을 떠났고 사라를 걱정한 아버지는 그녀를 돌보기 위해 새엄마를 맞이했던 것이죠. 다음 날 저녁, 저녁 메뉴로 사라가 좋아하는 만두가 나왔고 배가 고팠던 사라는 만두를 크게 한 입 베어 물었습니다. 그런데 무언가 딱딱한 것을 씹고는 입에서 피를 흘리기 시작하는데 새엄마는 아버지를 사랑했지만 아버지가 자신을 무시하고 사라만을 신경 쓰는 모습을 견딜 수 없었던 것입니다. 질투와 분노 끝에 새엄마는 사라에게 해코지를 결심했던 것이었죠. 그러던 그때 일찍 퇴근한 아버지가 집으로 들어오고 어머니와 마주 앉아 카레를 먹던 날 어머니가 디저트로 맛있는 푸딩을 사왔는데요. 사라에게 새로 사온 푸딩을 건네며 냉장고에 있는 푸딩은 절대 손대지 말라고 신신당부합니다. 하지만 배가 고팠던 사라는 그만 냉장고의 푸딩까지 먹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푸딩이 없어진 것을 알아챈 어머니는 크게 화를 냈고 사라는 울컥한 마음에 어머니에게 대들고 말았는데요. 그대로 자리를 박차고 나와 밥도 안 먹고 잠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어머니는 사라에게 혼낸 것에 대해 사과했습니다. 그날 어머니의 얼굴에는 깊은 죄책감이 서려 있었죠.
사라는 다음 날도 어머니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가족 사진이 눈에 들어왔는데요. 여동생이 태어난 뒤 어머니와 아버지가 여동생만 예뻐한다고 느꼈던 사라는 늘 여동생을 미워했습니다. 좋은 것은 항상 여동생이 먼저였고 사라는 언니니까 참아야 한다는 말을 수도 없이 들어야 했습니다. 어머니는 여전히 사고로 죽은 여동생을 잊지 못하고 여동생이 좋아하던 푸딩을 가족 사진 앞에 조심스럽게 놓아두곤 했습니다. 하지만 부모님이 모르는 한 가지 비밀은 여동생이 사고로 죽은 것이 아니라 사실은 자신이 여동생을 죽였다는 것인데요. 왜냐하면 너무 시끄러웠기 때문이죠. 부모님이 외출한 날 사라는 자신의 장난감까지 망가뜨리고는 빽빽 울어대는 여동생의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 견딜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울부짖는 여동생을 카레 냄비에 밀어넣었는데요. 처음에 저항하던 여동생은 점점 움직임을 멈췄고 결국 그 뒤 사라는 동생의 죽음을 사고로 위장했고 그 일은 아무도 눈치채지 못한 채 지나갔습니다. 지금 사라는 그날의 사건을 후회하기보다는 오히려 여동생이 사라진 뒤 부모님이 자신에게만 집중해주는 삶에 만족하고 있었죠. 그런데 그날 밤 어째서인지 어머니가 늦게까지 집에 돌아오지 않습니다. 배고픔과 불안감을 느끼던 사라는 부엌에서 커다란 카레 냄비를 발견하는데요. 그리고 사라는 너무 배가 고팠던 나머지 냉장고에 남아있던 음식을 조금 먹었는데요. 그리고 어머니가 차려주는 미트볼까지 몇 그릇씩 리필하며 먹죠. 어머니는 그런 사라의 모습이 어딘가 이상하다고 느꼈지만 기분 탓일 거라 여겼습니다.
다음 날 배가 너무 고팠던 사라는 또 냉장고에 있는 야채를 꺼내 생으로 먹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또다시 미트볼을 리필해 몇 그릇씩이나 먹었죠. 그런 사라에게 어머니가 냉장고 속 음식에 대해서 물어보지만 모른다고 대답하는데요. 그렇게 먹고도 배가 고팠던 사라는 냉장고를 뒤져 생고기를 꺼내 먹었습니다. 그 모습을 어머니가 몰래 지켜보고 있다는 것은 꿈에도 모른 채로 말이죠. 이제는 하다하다 창밖에 있는 새들까지 먹고 싶어지는 충동에 휩싸이고 봉제 인형까지 뜯어먹어봅니다. 냉장고에 있는 것은 이미 다 먹어버렸고 먹을 게 다 떨어져 주위를 둘러보던 사라는 얼떨결에 가족 사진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어쩐 일인지 사라를 마치 제삼자 보는 것처럼 행동하는데 그때 어머니가 주방용 칼로 사라를 찔렀습니다. 이 아이는 진짜 사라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항상 남에게 들키지 않게 썩은 밥을 먹던 아이, 맛있는 냄새에 이끌려 사라의 집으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사라의 어머니가 외출한 틈을 타 진짜 사라를 처리하고 본인이 사라인 척 연기를 하고 있었던 것인데요. 아이는 결국 모든 걸 눈치챈 어머니를 죽이고 맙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맛있는 밥을 제공해줄 새로운 어머니를 찾아 떠납니다. 긴 악몽에서 깨어난 사라. 어머니는 사라의 눈에 다크서클이 졌다며 병원에 가자고 걱정해 주었습니다. 이제야 모든 게 제자리로 돌아온 것 같았죠. 걱정하는 어머니를 안심시킨 뒤 사라는 어머니가 차려주는 밥을 맛있게 먹었습니다.